포칼로. 와우. 마구마이 페파르. 오우, 뭔 독이. 하우라스? 으씨.
파괴, 역병, 기아, 힘. 다섯은 넷이 되고 넷은 셋이 되고 셋은 둘이 되고 둘은 하나가 되고 하나는 영이 된다. 왜 계속 저렇게 얘기하지? 어? 와, 씨.
샤무라는 약하고 현명하지 못했지. 그 눈은 나를 닮기엔 너무나도 작았다. 나를 해방시킬 때가 왔구나. 붉은 왕관을 그 진정한 주인에게 돌려줄 영광을 가지리라. 내 인정하지. 넌 내가 그 왕관을 쓸 때만큼이나 잘 그것을 쓰고 있었다. 넌 교단을 강화하기 위해 네 명의 추종자를 희생했다. 우리를 강하게 하기 위함이었다. 죽음에 대한 너의 욕구는 나의 칭찬을 받아 마땅함이다. 그릇이여, 허나 왕관은 내 것이다. 그 무엇도 무엇도 나보다 귀하지 않다. 오직 나만이 존귀하다. 이제 내 목숨을 끊고 원래 그랬던 것처럼 나에게 돌아오라. 그리하면 천년 후에 모든 것들이 내 영광 아래 다시금 빛나리라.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. 마지막 관문이 열렸다. 서두르거라. 시간이 촉박하다.